사랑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불철주야 사람 중심 행복 여주를 위해 발로 뛰시는 이항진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정론직필의 언론인과 선배 동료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부의장 서광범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마을 지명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쑥디, 솥단이, 조기울, 세미실, 구장벼루, 너분들, 각각 지금의 행정명으로 말씀드리면 연대리, 정단리, 본두일리, 신지리, 백성리, 광대리입니다. 바로 우리 지역의 아름다운 한글 이름입니다. 제가 오면서 연대리 이무건 이장님한테 쑥디의 의미를 물어봤습니다. 쑥디의 의미가 마을이 쑥 들어가서 위치했다 그래서 쑥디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순수하고 정감 있는 마을 이름입니까? 그리고 박시선 의장님과 제가 태어난 오산리 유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마을 어귀에는 바구산이라는 조그만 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전설에 따르면 삼신 할머니가 소변을 봐서 떠내려왔다는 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구산에 까마귀가 많아서 까마귀 옷자로 해서 오산리라고 했다는 설과, 그 바구산이 논에 물이 가득 차면 바구산 모양이 자라머리 모양이라 해서 자라 옷자를 써서 오산리라고 또 합니다. 한때 No Japan 안 사겠습니다, 안 가겠습니다라는 구호를 외치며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을 적극 펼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뼛속까지 스며든 일제의 잔재인 용어나 문화에 대한 인식은 아주 부족합니다. 무의식 중에 쓰고 있는 단어를 일례로 들면 우리 생활 속에 엄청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닭도리탕, 삐까번쩍, 땡깡부리다, 노가다, 모찌 등등 자신도 모르고 사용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제는 우리 한글로 바꿔 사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부분의 지금 사용하고 있는 행정명은 1914년 일제강점기에 편의상 통합하고 변경하여 발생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것을 찾을 시기가 되었다고 봅니다. 물론 새롭게 우리 지역명을 모두 바꾸기엔 천문학적 비용이 들고 지역 주민의 공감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도로 안내 표지판에 지금의 행정명과 순수한 우리 지역 이름을 병기해서 표시한다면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지역 이름을 알리게 되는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최근 능서면에서는 세종대왕면으로 개명하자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는 이미 2006년도에 추진하다 행안부 승인이 필요하다는 복잡한 절차에 따라 무산된 적이 있었습니다.
지역의 브랜드 가치 및 강화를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남읍도 1914년 일제강점기에 가서면, 소개면, 근남면 3개면을 통합하면서 가서면의 가, 근남면의 남 두 자를 합쳐 가남이 되었습니다. 가끔 발음을 하다 보면 간암면으로 들려 암 환자가 많이 생기는 거 아닌가 우스갯소리도 합니다. 이제는 바꿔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가남읍 태평리는 두꺼비섬, 등배, 선배동이라고 합니다. 때로는 선비들이 문경부터 서울 가는 과거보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선비라고도 합니다. 요즘 강대준 읍장님이 어디 가남, 가남가지 가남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생각과 다른 생각도 들겠지만 고유의 우리 지역명을 찾는 운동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미 여주시에서는 2013년 조례 개정을 통해 산북면 하품리가 명품리로 지명을 개정했습니다. 또한 강원도 영월군 하동면이 김삿갓면으로 2009년 10월 20일에 지명을 바꾸었고, 최근 2021년 4월 1일로 경주시 양북면이 문무대왕면으로 개명하기도 했습니다. 이야기가 빗나간 것 같지만 우리가 일제강점기의 잔재를 지우기 위해서 지역명을 바꾸는 운동을 이제 여주시가 최초로 시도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름다운 한글로 이루어진 우리 지역명을 되찾고 잊혀져가는 지역문화를 되살리는 건 우리 여주시에 계시는 세종대왕의 깊은 얼을 계승하는 길이 되리라 믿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